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이 선포될 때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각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마음 가운데 들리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주님 뜻대로 돌이켜지고 우리의 모든 심령이 회복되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오직 성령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하시는 음성만 우리 가운데 들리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뜻 따라 걸어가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는 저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사람의 생각 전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만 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부자가 천국에 갈 수 있을까입니다. <laughs> 네, 어, 질문이, 제목이 아주 도발적이죠. 부자가 천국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은 질문 하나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부자가 되어도 괜찮을까요? 예수 믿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떠한 대답을 가지고 있습니까? 한때 한국 교회 안에서 이 질문 때문에 신학자들과 목사님들 사이에서 여러 가지로 논쟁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두 입장이 있었어요. 제가 각 입장을 한번 설명해 드려, 드려보실 테니까 듣고서 나는 어느 입장이 내 입장에 더 가깝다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부자가 되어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받았던 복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성경에 그런 일들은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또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성실하고 검소하게 산다면 자연스럽게 부를 모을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나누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부유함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신약 성경에 바울을 도왔던 그런 부유한 사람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 나라들을 대부분 살펴보십시오. 몇몇 나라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러한 노력으로 부유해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 것과 부자가 되는 것은 서로 양립 가능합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읽었었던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또한 우리 주님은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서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누구도 자기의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 자기의 것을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그들 중에 누가 부유하게 살았습니까? 누구도 돈을 추구하면서 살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따르는 삶, 자기를 내려놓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생-, 말, 말씀하셨습니다. 역사적으로 부유함과 화려함을 추구했던 교회는 모두 타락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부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청빈하게 살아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입장이 아주 팽팽하게 맞섰던 것이죠. 우리 성도 여러분은 이 두 가지의 마음 가운데, 두 가지 입장 가운데 어떤 입장에 더 마음이 가십니까? 사실 교회 역사 속에서도 또 목사님들이나 신학생, 신학자들의 생각 속에서도 이 둘의 입장은 늘 팽팽하였습니다. 좀처럼 어, 답을 찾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쪽의 이야기도 좀 일리가 있고 저쪽의 이야기도 좀 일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이 질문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들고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십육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어떤 사람, 청년이라고 다른 데서 표현되기도 하고요. 또 관리라고 표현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젊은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영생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합니까? 영생, 곧 영원한 생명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원이 될 수도 있고요. 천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것이 되기 될 수도 있고요. 또 온전해지는 것을 뜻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은 궁극적인 것, 곧 진리를 따르고자 예수님께 질문을 드린 것입니다. 제 삶의 방향과 목표를 무엇으로 하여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진리를 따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은 것이죠. 이 사람은 유대인이었기에 그 구원을 얻기 위한 선한 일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대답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선한 일을 묻느냐? 선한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니시냐? 그 하나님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키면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응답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 예수님께 다시 한번 질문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것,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자세히 말씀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잘 나와 있지 않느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모든 계명들은 말씀 속에 특별히 십계명 가운데 선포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에 따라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그, 그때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 예수님께 대답하였습니다. 예수님, 방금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은 사실 저도 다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 모든 것들을 이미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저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질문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질문을 들으시고는 놀라운 대답, 충격적인 대답을 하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제가 봉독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눈으로 함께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진짜로 온전한 사람이 되고 싶으냐? 그렇다면 지금 가서 돌아가서 네가 가진 모든 소유를 전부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것은 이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 누구도 쉽지 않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누가 여러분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헌금하고 이제 예수님 따라가십시오라고 말하면 누가 그것을 쉽게 따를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만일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이 명령을 우리에게 하신다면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는 이 명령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혹시 이 말씀을 보면서 아이고 이 사람아, 예수님이 이 세상의 전부를 가지신 하나님이신데 그깟 재산 하나를 포기하지 못하냐 라고 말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이 말씀을 보면서 근심하며 돌아가는 사람이 꼭 내 모습 같구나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아, 이 청년이 솔직히 내 모습 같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내 삶에서 아주 작은 것 하나 하나님 앞에서 포기하지 못하는 모습이 꼭 나의 모습과 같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돌아가는 청년을 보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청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는 게 어렵다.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말씀하셨습니다. 바늘구멍 요만하잖아요. 갑자기 왜 낙타가 나왔나 하실 텐데요. 일종의 약간 속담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 낙타라는 말과 큰 밧줄이라는 말이 단어가 비슷한 단어에서 일종의 워드 플레이를 한 거예요. 그래서 큰 밧줄을 떠올리면서도 더 이게 좀 기억에 남을 만한 낙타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불가능한 일들을 설명할 때 이런 속담과 같은 이야기, 관용어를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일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부자가 된다면 사실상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한 일에 가깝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부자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부자란 바로 이 청년처럼 모든 것을 버려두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에 응답하지 못하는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이천 년 전에 사는 사람들에게 비교해보면 우리는 모두 다 부자입니다. 모두 다 밥을 잘 먹고 모두 다 편안한 집에서 잠을 자고 이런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다 모두 다 부자예요. 이렇게 단순하게 물질적 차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버려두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응답하지 못하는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보다 여전히 나의 것이 중요한 사람, 주님의 부르심에도 내가 가진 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내 중심성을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부자인 것입니다.
아유, 나는 빌 게이츠보다 가난하니까 주님 저는 부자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천국에 갈 수 있겠죠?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중요한 사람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절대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고 자기 소유물을 움켜쥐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그러한 사람이 바로 부자이고 그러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깨달아야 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우리 모두가 바로 부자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소유물이 얼마나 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소유물을 움켜쥐려고 하는 우리, 궁극적으로 내가 내 삶의 중심이 되려고 하는 우리 모두는 다 부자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청년은 예수님께서 자기가 선한 일을 모두, 예수님께 자기가 선한 일을 모두 지키고 있다고 장담하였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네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이 질문에는 감추어진 주님의 뜻이 있습니다. 네가 정말 선한 일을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하느냐? 네가 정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여전히 네가 네 중심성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여전히 네가 너의 소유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너는 결코 선한 일을 다 한다고 말할 수 없다. 네가 사실은 부자라는 것을 깨닫는 것, 네가 내 힘으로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 그것을 먼저 깨달아야 한다. 우리 주님은 가진 것을 다 팔고 나를 따르라는 질문을 통해 그 청년이 스스로 되돌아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하신 그 질문이 불편하십니까? 그 질문은 매우 적절하게 우리의 마음을 때린 것입니다. 주님의 질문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가 바로 이러한 부자요, 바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충격적인 말씀에 제자들이 다시 한번 예수님께 질문하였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질문을 간파하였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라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아니, 누가 자기 것을 다 팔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누가 부자 아닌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그 응답을 우리는 주목하여야 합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이 앞선 말씀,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그 말씀에 깊이 자신을 되돌아본 사람들, 그 질문 앞에서 절망하고 낙심한 사람에게 응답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 내가 진짜 부자구나. 나는 도저히 내 중심성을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이구나. 아, 나는 내가 가진 것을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이구나. 나는 주님 앞에서 천국을 갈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이구나 라고 깨닫는 사람. 이렇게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네가 네 힘으로 그 일을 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내가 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무엇보다 십자가의 구원을 주셔서 너를 천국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역설적으로 우리, 우리 자신이 부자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 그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진짜 부자입니다. 그래서 주님, 저는 진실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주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주님의 용서가 필요합니다. 주님, 저는 진실로 주님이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게 될 때 그때 그 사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바로 천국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됨을 깊이 깨닫고 이러한 죄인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따르는 삶을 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게 될까요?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은 그렇게 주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제가 봉독할 때 눈으로 함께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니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천토를 버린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그 부르심에 따라 응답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사실 조금 더 정확하게 따지고 들어가면 이들 또한 우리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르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이 주실 은혜와 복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은혜와 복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 누가 더 높은 자인지를 두고 다 따지며 싸우기도 하였고, 심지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뒤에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 이후에 내가 얻을 벼슬 자리를 두고 예수님께 간구하며 다투기도 하였습니다. 이들 역시 부자 청년과 다름없는, 우리와 다름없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훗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와 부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진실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의 길을 따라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이후를 바라보시면서 제자들에게 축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최후 승리를 함께 나눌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 모든 것보다 주님을 더욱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결국 영원한 생명을 얻고 참된 복을 누릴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는 삶, 그 삶의 열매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며 다시 처음에 제가 드렸던 질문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부자가 되어도 괜찮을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갈 수가 없어요, 부자는 천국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부자를 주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부자, 이 부자는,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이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하는 이 부자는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탐욕과 권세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교만하여 자기 자신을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사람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심지어 형편이 어렵고 가난하다 할지라도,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그 사람 마음 가운데 오직 돈에 대한 욕심으로만 가득 차 있다면 그 사람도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부자에 해당됩니다. 주님 앞에서 버리지 못하는 모든 사람이 결국 주님 보시기에 부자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렇게 우리를 오늘 말씀을 바라보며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부자가 다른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가리키는 것이구나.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구나. 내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영광으로 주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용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 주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사람, 그리하여 주님이 진실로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을 구하는 사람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자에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에 반응하여 살아가는 사람은 이제 자신의 것을 나누며 살아가는 사람이 됩니다. 이 나눔은 주님으로 말미암은 기쁨의 나눔, 섬김과 사랑의 나눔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부유함만을 추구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려놓고 나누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을 아는 사람의 삶입니다. 주님의 은혜에 깊이 깨닫고 그 은혜에 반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 부자들은 다 지옥 간대 이렇게 정죄를 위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은혜 없는 부유함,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부유함은 죄악입니다. 그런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도 필요 없어. 하나님의 도우심도 필요 없어. 나는 내 삶에서 부유함과 내 삶의 풍요로움만을 추구하며 살아갈 거야. 그래서 자기 배만 불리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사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은혜 없이 나눔을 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과 상관없이 내 의를 높이기 위해서 그냥 나누어 주는 것, 이것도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길은 아닙니다. 또한 거꾸로 내가 정, 경제적으로 형편이 어렵고 가난하다고 해서 어, 내가 자연스럽게 무조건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내 마음 가운데 나는 가난하니까 나는 돈만을 추구하며 살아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삶은 오직 은혜에 반응하는 삶, 내가 하나님이 진실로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은혜에 반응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삼십 절에서 마지막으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봉독할 테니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우리가 가장 부자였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다면 그 사람은 구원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기꺼이 삭개오처럼 자신의 것을 나누며 살아가는 놀라운 삶을 살아갑니다. 그 사람의 모든 재능과 부유함이 하나님의 귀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가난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주님의 은혜를 거부하면, 주님의 은혜가 필요 없다고 말하면, 헛된 것들을 추구하면 구원과는 상관없는 길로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반대로 가장 가난한 마음을 가진 사람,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 나는 진실로 주님의 도움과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고 생각하는 그 가장 가난한 마음을 가진 자가 가장 부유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거꾸로 나는 모든 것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는 부유한 마음을 가진 사람, 하나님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부자는 가장 주님과 멀리 떨어지게 됩니다. 이 놀라운 역설의 중심에는 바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누리느냐 누리지 못하느냐, 내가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느냐 바라보지 않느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비밀을 깨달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붙들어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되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다 팔아 어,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명령을 처음 들었을 때 우리의 마음에 들려오는 당혹함과 우리 마음께 들려오는 이 거부감이 바로 우리의 진짜 모습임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가 가진 작은 것도 포기할 수 없고 우리가 붙잡고 있는 작은 자존심도 내려놓을 수 없는 연약한 부자와 같은 사람들임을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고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이렇게 내 중심적인 삶에서부터 은혜에 반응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충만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 채워져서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안에서 기쁨으로 자유로 기꺼이 우리의 것을 나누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기꺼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위하여 헌신하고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 없이 그저 의무감으로 종교생활하는 자들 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영광을 누리며 신앙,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의 삶이 그러한 삶을 통하여 날로 날로 풍요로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의 삶을 통하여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복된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